할렐루야. 아멘. 네, 감사합니다. 오늘 허락하신 본문, 본문 말씀은 요한복음 삼 장 일 절에서 팔 절 말씀입니다. 요한복음 삼 장 일 절에서 팔 절 말씀입니다. 제가 봉독해 드리겠습니다. 바리새인 중에 니고데모라 하는 사람이 있으니 유대인의 관원이라. 그가 밤에 예수께 와서 가로되 랍비여, 우리가 당신은 하나님께로 오신 선생인 줄 아나이다. 하나님이 함께 하시지 아니하면 당신이 행하시는 이 표적을 아무라도 할 수 없음이니이다. 예수께서 대답하여 가라사대 진실로 진실로 네게 이르노니 사람이 거듭나지 아니하면 하나님 나라를 볼 수 없느니라. 니고데모가 가로되 사람이 늙으면 어떻게 날 수 있삼나이까? 두 번째 모태에 들어갔다가 날 수 있삼나이까? 예수께서 대답하시되 진실로 진실로 네게 이르노니 사람이 물과 성령으로 나지 아니하면 하나님 나라에 들어갈 수 없느니라. 육으로 난 것은 육이요 성령으로 난 것은 영이니 네가 내게 거듭나게 거듭나야 하겠다 하는 말을 기이 여기지 말라. 바람이 임의로 불매 네가 그 소리를 들어도 어디서 오며 어디로 가는지 알지 못하나니 성령으로 난 사람은 다 이러하니라. 아멘. 오늘 본문 말씀 요한복음 삼 장 일 절에서 팔 절 말씀을 통해서 육으로 난 자와 영으로 난 자라는 제목으로 어, 말씀을 상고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오늘 본문 말씀을 통해서, 오늘 증거되는 말씀을 통해서 하나님이 원하시는 거듭난 자가 되어 성경에 예비되고 축복되어진 그 모든 축복을 받는 저와 여러분 되시기를 간절히 원합니다. 오늘 본문에 나오는 이 니고데모라고 하는 사람은 유대인의 그 관원이었습니다. 사회적인 지위가 있는 그러한 사람이었습니다. 엄격한 유대교를 신봉하는 바리새파의 사람이었습니다. 그래서 그런 사회적인 지위가 있어서 그런지 몰라도 낮에는 사람들의 이목이 있기 때문에 밤에 예수님을 찾아갔습니다. 그리고 예수님을 섬겼던 자였다, 섬긴 자였다라고 우리가 얘기할 수 있고, 또한 어, 사회적인 그런 어떤 지위가 있음에도 불구하고 어, 어떤 편견 없이 예수님을 어, 섬기었던 그런 고위층에 해당되는 그런 사람이었다라고 또한 우리가 어, 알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예수님을 찾아온 이 니고데모는 예수님께 이러한 고백을 하죠. 어, 예수님은 하나님께로 나온 선생님이십니다. 왜냐하면 하나님이 함께 하시지 않으면 어떻게 그와 같은 표적을 나타낼 수 있겠습니까? 이렇게 이야기를 하죠.
근데 이 예수님이 오신, 이 땅에 오신 목적은 표적을 행하기 위해서 오신 것이 아니지 않습니까? 하나님을 드러내기 위해서, 또 예수님이 그리스도임을, 예수님 하나님의 아들이심을 알려주기 위해서 이 표적은 하나의 수단이었던 거지, 그것을, 이 표적을 이루기 위해서, 표적을 나타내기 위해서 오신 것은 아니라는 것을 우리는 너무나 잘 알 수가 있죠. 그래서 예수님은 니고데모에게 어, 이런 말씀을 하십니다. 본문 말씀 삼 절입니다. 예수께서 대답하여 가라사대 진실로 진실로 네게 이르노니 사람이 거듭나지 아니하면 하나님 나라를 볼 수 없느니라 라고 이야기를 니고데모에게 이야기를 해주시죠. 이 거듭남의 그 의미에 대해서 여러분들이 어, 각자 정의하고 있는 의미도 있겠습니다만은 또한 우리 성경적으로의 이 거듭남에 대한 의미에 대해서 여러분들 너무나 잘 알고 있습니다. 어, 표준 국어 대사전을 보시면 어떻게 나와 있냐면 어, 원죄 때문에 죽었던 영이 예수를 믿음으로 해서 영적으로 다시 새 사람이 되다. 또 지금까지의 방식이나 태도를 버리고 새롭게 시작하다. 어, 우리가 정의하는 그 거듭나다라고 하는 그 의미와 크게 다르지는 않지만 이 니고데모는 이 거듭남에 대해서 어떻게 인식을 하고 있냐면 오늘 본문 말씀에 어, 사 절입니다. 니고데모가 가로되 사람이 늙으면 어떻게 날 수 있삼나이까? 이것은 무엇을 의미하냐면 어, 사람이 늙었는데 어떻게 다시 태어날 수 있나요, 예수님? 또 두 번째로 어떻게 모태에서 어머니 뱃속에서 다시 태어날 수 있습니까? 이렇게 거듭남에 대한 그 의미를 니고데모는 그렇게 인식을 하고 있다라는 것입니다. 그러나 우리 예수님께서는 이 부분에 대해서 뭐라고 말씀하시냐면 오늘 본문 말씀 육 절에 육으로 난 것은 육이요라고 얘기를 하고 있다라는 겁니다. 니고데모, 네가 설령 그게 가능한다 할지라도 다시 태어나든 뭘 하든 간에 육은 육이다. 아무리 그 육신의 그 모습이 어두운 가운데에 빛으로 나왔다 하더라도 육신의 모습에서 개과천선한다 할지라도 육은 육이다라고 말씀하고 있는 거예요. 그러면 어떻게 예수님께서 니고데모에게 주문한 거듭나라라고 하시는 그 거듭남에 대해서 우리는 어떻게 해야 되는지 예수님께서 어떻게 말씀을 해주시는지 오늘 본문 말씀 오 절 말씀 보시겠습니다. 예수께서 대답하시되 진실로 진실로 네게 이르노니 사람이 물과 성령으로 나지 아니하면 하나님 나라에 들어갈 수 없느니라 라고 말씀을 하고 있다라는 것입니다. 무엇으로 거듭날 수 있다? 물과 성령으로 거듭날 수 있다라고 우리에게도 말씀하고 있는 것입니다. 물은 생명의 근원이죠.
물이 없으면 우리가 살 수가 없습니다. 모든 동식물들도 사람 또한 살 수가 없습니다. 물의 근원으로 표현한 이, 이 물을 신명기 삼십이 장 이 절 말씀에 하나님의 말씀으로 비유해서 설명하고 있다는 것입니다. 그러므로 생명의 근원이 되는 이 물과 같은 하나님의 말씀이 우리에게 없다면 우리는 살 수가 없다라는 것을 말씀하고 있는 것이고, 또한 요한 일서 오 장 칠 절 말씀에 보면은 증거하는 이는 성령이시니 성령은 진리니이다. 성령은 진리라고 하는데 진리는 요한복음 십칠 장 십칠 절 말씀에 저희를 진리로 거룩, 저희를 진리로 거룩하게 하옵소서 아버지의 말씀은 진리니이다 라고 하심으로 결국엔 물과 성령으로 거듭날 수 있다라고 하시는 예수님의 말씀은 하나님의 말씀으로 거듭날 수 있다라고 하는 것을 우리에게 분명하게 말씀하고 있는 것인 줄 믿습니다. 이처럼 하나님의 말씀으로 인도함 받아 그리스도의 안에 있는 자들은 그런즉 누구든지 그리스도 안에 있으면 새로운 피조물이라. 모든 만물을 하나님께서 다 창조를 하셨죠. 근데 그 모든 만물을 창조하신 그 가운데에서 이와 같이 예수님의 그 물과 성령으로 하나님의 말씀으로 인도함 받은 자들은 새 피조물이라고 말씀하고 있는 것입니다. 우리는 새 피조물로서 그리스도 예수 안에 거해야 된다라고 우리에게 분명하게 말씀해주고 있는 것인 줄 믿습니다. 그러므로 이렇게 세상과 구별된 피조물로서 우리는 나타나고 있기 때문에 세상의 그 소리에 귀 기울이지 않습니다. 우리는 하늘의 소리만 귀 기울여서 하늘이 우리에게 약속하여 주신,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약속하여 주신 하늘의 소리를 듣는 자로서 그 참된 소망을 꿈꾸며 달려가게 되는 것인 줄 믿습니다. 또한 거듭난 것은, 거듭나는 것은 썩어질 씨로 된 것이 아니라고 기록이 되어 있습니다. 썩지 아니할 씨로 된 것이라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베드로전서 일 장 이십삼 절입니다. 너희가 거듭난 것이 썩어질 씨로 된 것이 아니요. 이 썩어질 씨, 결국엔 생명력이 없는 씨입니다. 그러나 썩지 아니할 씨로 된 것이니 하나님이 하나님의 살아있고 항상 있는 말씀으로 되었느니라 라고 하심으로 하나님의 살아있는 그 말씀의 씨가 우리 마음에 심겨질 때에 그 씨는 살아있기 때문에 그 씨가 심겨지면, 살아있는 씨가 심겨지면 어떻게 됩니까? 싹이 나고 또한 꽃이 피고 열매가 맺게 될 것인 줄 믿습니다. 이와 같이 하나님의 그 살아있는 씨를 받은 자들은 베드로전서 일 장 이십이 절 말씀에 어떠한 자들이냐면 너희가 진리를 순종함으로, 진리는 하나님의 말씀인 줄 믿습니다. 말씀에 순종함으로 너희 영혼을 깨끗하게 하여 거짓 없이 진리의, 진리의 말씀 거짓이 있을 수 없습니다. 그리고 그 영혼이 깨끗하여 진다라고 하는 것 자체는 진리의 말씀에 순종하는 자들은 어떠한 사심이 없습니다. 그 영혼이 깨끗하기 때문에 거짓 없이 형제를 무엇을 한다? 사랑하기에 이르렀으니 마음으로 뜨겁게 피차 사랑하라. 바로 서로 사랑하라고 말씀하고 있는 것인 줄 믿습니다. 그래서 예수님이 우리에게 거듭나라고 하시는 그 이유, 그 목적은 우리 예수님의 말씀을 통하여 우리가 거듭남의 그 거듭남을 통하여 더욱더 정말 하나님 그 자녀, 우리에게 허락하신 그 자녀들을 서로 거짓 없이 뜨겁게 사랑하라고 하는 그 이유에서 우리에게 거듭나라고 또한 말씀하고 있는 것인 줄 믿습니다. 또한 이렇게 거듭나고자 하는 자들은 하나님의 말씀을 성령의 감동함으로 받는 자들입니다. 성경이 기록되어 있는 원리 중에 하나가 성령의 감동으로 기록되어 있습니다. 감동이라고 하는 그 의미는 느낄 감, 움직일 동, 마음이 움직이는 자들입니다. 마음이 움직이기 때문에 하나님의 그 말씀이 깊이 느끼어서 마음이 움직이기 때문에 행함도 있는 것입니다. 그렇게 성령의 감동함으로 움직이는 자들은 하나님의 뜻대로 행할 수가 있습니다. 베드로전서, 베드로후서 일 장 이십 절에서 이십일 절 말씀을 보면은 먼저 알 것은 경의 모든 예언은 사사로이 풀 것이 아니니 예언은 언제든지 사람의 뜻으로 낸 것이 아니요 오직 성령의 감동하심을 입은 사람들이, 성경을 기록한 선지자들이 자신의 뜻과 생각을 기록한 것이 아니지 않습니까? 하나님의 성령의 감동함으로 그것을 받아서 기록한 하나님의 그 말씀이 지금 우리가 보고 있는 신서, 바로 성경 말씀인 줄 믿습니다. 그러므로 우리 또한 성경이 성령의 감동함으로 기록되어 있다면 우리 또한 성령의 감동함으로 이 말씀을 받아야 될 줄 믿습니다. 성령의 감동함으로 우리가 이 말씀을 받았을 때 그와 같은 자들은 바로 살아있는 하나님의 말씀의 씨를 받는 자 되어 정말 거짓 없이 진리에 순종한 자 되어 거짓 없이 형제들을 뜨겁게 사랑하게 될 것인 줄 우리에게 말씀하고 있는 것인 줄 믿습니다. 말씀으로 거듭나지 아니한다면 원수진 자를 용서할 수 없습니다. 사랑을 베풀 수도 없습니다. 왜 사랑을 베풀 수 없나요? 그 마음은 정말 광야와 같아서, 그 마음의 광야와 같아서 거기에는 식물이 살 수 있는 하나님의 말씀의 물이 없습니다. 생명의 그 근원이 되는 그 물이 공급을 해주기, 해주지 못하고 있기 때문에 그 심령 안에는 어느 누구도 품을 수 없습니다. 누구도 살아날 수 없다라는 것입니다. 그래서 말씀으로 거듭나라고 우리에게 주문하고 있는 것입니다.
또한 무엇보다도 사람들에게 생명의 씨앗을 불어넣어 줄 수가 없습니다. 또한 성령의 감동함으로 그들의 마음을 움직여질 수가 없는 것입니다. 그러므로 우리는 하나님의 말씀을 성령의 감동함으로 받아서 매일매일 다른 사람으로 거듭나야 된다는 것입니다. 말씀으로 거듭나고 있고 또한 변화받고 있는 사람들은 매일매일 말씀으로 새 사람이 되는 자들입니다. 그 전에, 그 전날에 있던 사람이 아니라 다음 날에는 새 사람으로 되어 있어야 된다는 것입니다. 이렇게 말씀으로 거듭나는 자들은 원수진 자를 노력하는 자들입니다. 용서하려고 노력하는 자들입니다. 또한 사랑을 베풀 수 있는 것입니다. 왜 베풀 수 있나요? 그것은 살아있는 하나님의 말씀의 씨앗이 그 안에, 그 마음에 심겨져 있기 때문에 그 씨앗이 자라서 심겨져서 싹이 나서 또 꽃이 피고 열매를 맺는 그 동산을 이루었기 때문에 그곳에는 누구도 살 수 있는 그 공간이 되는 것입니다. 누구도 품고 누구도 살 수 있는 그와 같은 생명이 깃든 그 생태계를 조성한 자가 된다라는 것입니다. 그러한 자들은 하나님의 말씀에 감동함으로 많은 자들을 사랑할 수 있고 많은 자들을 포용할 수 있고 또한 품을 수 있다라는 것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우리는 하나님의 물과 성령의 말씀으로 우리에게 거듭나라고 예수님께서 말씀하고 있는 것인 줄 믿습니다. 그러므로 우리가 성령의 그 감동으로 그 마음이 그 움직여서 살아있는 우리에게 거듭나라고 명령한 것은 사람을 살리기 위해서, 우리도 살고 사람들을 살려주기 위해서 이와 같이 우리에게 거듭나라고 말씀하고 있는 것인 줄 믿습니다. 때로는 우리가 말씀 안에 거하면서 살 때에 어떤 힘든 일이 있을 수 있지 않습니까? 또 고난이 올 수 있습니다. 그 사명을 놓고 싶고 또 때로는 주저앉고 싶고 또 무릎이 굽혀지는 그 순간이 있습니다. 또 주저앉을 수도 있습니다. 그러나 하나님께서 우리가 포기하지 않고 우리를 쓰러지지 않게 하시는 것은 바로 하나님께서 고린도전서 십이 장 육 절 말씀에 또 역사는 여러 가지나 모든 것을 모든 사람 가운데 역사하시는 누구께서? 하나님. 바로 하나님의 사람들을 통하여 하나님이 역사하여 주시는 줄 믿습니다. 우리가 힘들고 어려울 때 성령으로, 성령의 감동함으로 함께 나누며, 나누며 영으로 교통하는 그 자들을 하나님께서 붙여주신다는 겁니다. 왜? 우리는 말씀으로 늘 거듭나서 형제들을 사랑하는 데에 너무나도 열정적으로 사랑을 나누었기 때문에 그 형제들을 붙여준다라는 것입니다. 그와 같이 나에게 역량이 결핍되어서 정말 내가 쓰러질 것 같고 내가 그 고난 가운데에 벗어나기 위해서 나의 힘으로 부족할 때 하나님의 그 사람들을 통하여 나에게 그와 같은 하나님의 말씀에 감동함으로 힘을 주신다라는 것입니다.
그러므로 굽혀졌던 나의 무릎이 일으켜 세워주시고 굽혀졌던 나의 의지가 다시금 하나님께서 세워주심으로 말미암아 하나님께 달려갈 수 있음을 우리에게 말씀하고 있는 것인 줄 믿습니다. 이와 같은 하나님의 말씀의 그 거듭남이 계속해서 우리에게 진행되어야지만 우리 혼자로서는 하나님의 천국의 나라를 볼 수 없고 천국에 갈 수 없지 않습니까? 하나님의 허락한 그 서로 사랑하는 진리 안에서 서로 사랑하는 형제들이 우리를 서로 지지해주고 붙잡아 주었을 때 우리는 하나님이 허락한 그 나라에 갈 수 있기, 있기 때문에 우리에게 하나님의 말씀으로 거듭나라고 우리에게 말씀하고 있는 것인 줄 믿습니다. 그러므로 하여 그와 같은 그 상황을 목도하였을 때에 진정 하나님의 말씀은 생명의 말씀입니다. 이것이 정말 우리에게 주시는 하나님의 말씀은 정말로 생명의 말씀이고 나에게 참된 양식이다라는 것, 그것을 확인하였을 때 나에게 잠재되었던 그 지식으로 남아있던 하나님의 말씀의 그 말씀이 숨을 쉬게 되는 것입니다. 그 하나님의 말씀이 정말 생명력이 있게 나에게 온전히 작용되게 되는 것입니다. 그와 같은 자로 온전히 나타나시는 저와 여러분 되시길 간절히 원합니다. 그러므로 이와 같은 시험과 환난에서 우리를 능히 도와주실 분은 바로 우리 예수님인 줄 믿습니다. 히브리서 이 장 십팔 절 말씀에 자기가 시험을 받아 고난을 당하였은즉 시험 받는 자들을 능히 도우시니라. 예수님은 이와 같이 능히 도울 수 있는 그 고난과 모든 것을 정말 그 시험을 받고 고난의 그 온전함을 이루셨기 때문에 우리를 능히 도우실 수 있는 줄 믿습니다. 왜냐하면 말씀으로 이 거듭나고 있는 자들에게 우리 예수님께서 말씀으로 도움을 주실 수밖에 없는 이유가 마지막 때에 이 거듭나는 자들이 받을 그 축복 때문에 그렇습니다. 그것이 예수님의 목적이기 때문이기도 그렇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우리 말씀을 통해서 우리를 인도하여 주시고 말씀을 통해서 우리를 능히 도움을 주시는 그 이유가 바로 그것입니다. 그것은 무엇이냐면 계시록 십 장 오 절에서 육 절 말씀을 통하여 보면 여기에 나오는 그 천사는 바로 힘센 다른 천사, 예수로 비유된 힘센 다른 천사로 나와 있습니다. 그런데 힘센 다른 천사로 비유된 예수님께서 오 절 말씀에 보면 내가 본 바 바다와 땅을 받고 섰는 천사가 하늘을 향하여 오른손을 들고 무엇을 하냐면 육 절입니다. 세세토록 살아계신 자 곧 하늘과 그 가운데 있는 물건이며 땅과 그 가운데 있는 물건이며 또 바다와 그 가운데 있는 물건, 이 모든 것을 창조하신 분이 누굽니까? 우리 하나님이신 줄 믿습니다. 하나님께 이를 가리켜 맹세를 하고 있다는 거예요. 오른손을 들고. 무엇에 대한 맹세냐? 바로 지체하지 아니하리니 칠 절입니다. 일곱째 천사가 소리내는 날 그 나팔을 불게 될 때에 하나님의 비밀이 그 종 선지자에게 전하신 복음과 같이 이루리라. 바로 이와 같은 것을 지체하지 않고 반드시 이룰 것입니다.
예수님께서 하나님께 모든 것을 창조하신 하나님께 오른손을 들고 맹세를 하고 있다는 것입니다. 하늘과 그 가운데 있는 물건, 또한 땅과 그 가운데 있는 물건, 또한 바다와 그 가운데 있는 물건 가운데 우리는 어떠한 물건들로 나타나 받아야 되겠습니까? 그리스도의 안에 있는 자는 새 피조물이라 하였으니 바로 하늘과 그 가운데 있는 물건들로 우리는 나타남 받아야 되는 줄 믿습니다. 바로 이와 같은 그 하늘과 그 가운데 있는 물건들이 받아야 하는 그 축복, 일곱째 나팔 불게 될 때에 선지자들에게 전하신 그 복음과 같이 어떻게 이루어집니까? 계시록 십일 장 십오 절 말씀에 세상 나라가 우리 주와 그 그리스도의 나라가 된다라고 했지 않습니까? 세상 나라가 그 우리 주와 그 그리스도의 나라가 될 때, 바로 일곱째 나팔 불게 될 때에 어떠한 자들이 예수님의 나라에 들어갈 수가 있습니까? 사도 바울이 예언한, 이천 년 전에 사도 바울이 예언한 고린도전서 십오 장 오십일 절에서 오십사 절 말씀에 어떻게 기록이 되어 있나요? 이 죽을 것이 죽지 아니함을 입는, 오십일 절입니다. 보라, 내가 너희에게 비밀을 말하노니 우리가 다 잠잘 것이 아니요 마지막 나팔에 순식간에 홀연히 다 변화하리라. 오십이 절입니다. 나팔 소리가 나매 죽은 자들이 썩지 아니할 것으로 다시 살고 우리도 변화하리라. 이 썩을 것이 불갑을 썩지 아니할 것으로 입겠고 이 죽을 것이 죽지 아니함을 입으리로다 라고 하는 건 뭐예요? 죽지 않는다는 겁니다. 마지막 일곱째 나팔 불게 될 때는 이와 같이 썩어질 수밖에 없는 우리의 육체가 썩지 아니함으로 홀연 변화 받는다는 겁니다. 그 홀연 변화 받는 자들이 우리 주와 세상 나라, 우리 주와 그 그리스도의 나라가 된다라고 하는 것을 정말 모든 것을 창조하신 하나님께 예수님께서 이것을 지체하지 않고 반드시 이루겠다라고 오른손을 들고 맹세하고 있다라는 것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우리는 하나님의 말씀으로 거듭나야 됩니다. 그 거듭남의 그 연속성이 계속해서 우리에게 작용됐을 때에 마지막 일곱째 나팔 불게 될 때 온전한 백 퍼센트의 홀연 변화를 받게 된다는 사실을 깨우침 받기를 원합니다. 여러분들, 정말로 우리가 그 일곱째 나팔 불게 될 때에 우리가 정말로 그냥 기다린다고 해서 홀연 변화 받는 것이 아닙니다. 하나님의 말씀으로 나의 부족한 부분, 그것을 이겨내어서, 그 고난을 이겨내어서 하나님의 말씀으로 새 사람으로 거듭나면 그 거듭남의 그 연속성이 계속해서 우리에게 이루어졌을 때에 마지막 일곱째 나팔 때 홀연 변화의 축복이 있게 된다는 것을 우리에게 말씀하고 있는 것인 줄 믿습니다. 매미가 매마다 칠월 말쯤 되면 매미가 우화가 시작된다고 합니다. 이 매미가 우화하는 그 순간을 맞이하기 위해서 암컷 매미가 나무 껍질에다가 알을 낳습니다. 근데 그 알이 일 년 후에 부화를 하, 부화하여서 그 부화한 애벌레는 바로 땅속으로 들어갑니다. 그리고 땅속에서 나무 뿌리에 그 즙을 먹으면서 오 년에서 육 년 동안 그 어둡고 캄캄한 그 땅속에서 시간을 보냅니다. 그리고 그 애벌레, 굼벵이가 나무로 기어 올라가게 됩니다. 나무로 기어 올라가서 두 시간에서 여섯 시간 동안 그 부화를 시작을 하게 됩니다. 잠깐 그 영상을 한번 잠깐 보실까요? 네. 이렇게 어, 부화하는 그 순간을 굉장히 빠르게 이렇게 부화하게 되는 것입니다. 네. 그래서 어떻게 됩니까? 날개가 나오죠. 정말 땅속에서 있었던 이 굼벵이가 감히 저걸 상상이라도 했겠습니까? 하늘을 나는 것과 땅속에 있는 것 그 차원이 다릅니다. 우리를 굼벵이로 비유한다면, 굳이 비유하고 싶진 않지만 굼벵이로 비유한다면 우리는 이 어둡고 캄캄한 세상 가운데에 거하고 있습니다. 그러나 우리에게는 무엇이, 어떠한 참된 소망이 있습니까? 마지막 일곱째 나팔 때 홀연 변화의 그 축복을 우리는 그것을 알고 있습니다. 그래서 그 온전한 그 홀연 변화의 그 축복을 위해서 하나님의 말씀으로 지금도 우리는 말씀으로 거듭나고 있습니다. 말씀으로 우리의 거듭남은 이미 시작되었습니다. 이미 시작되었기 때문에 지금 여러분들은 이 자리에 거하고 있는 것인 줄 믿습니다. 얼마나 감사한 일입니까? 그와 같이 홀연 변화의 축복을 받기 위해서 그 일곱째 나팔 불게 될 때 그와 같은 순간에 그 너무나도 놀라운 축복이 있게 될 것을 우리는 그것을 알고 있기 때문에 그곳을 향하여 달려가고 있는 것인 줄 믿습니다. 그런데 당장 여러분들이 한번 생각을 한번 해보세요. 홀연 변화 받는다고 한다면 여러분들 어떤 심정이시겠습니까? 여러분들이 최고로 기뻐할 수 있는 그 기쁨을 한번 표현을 한번 나름대로 생각을 할 수 있겠습니다. 그 심정은 너무나도 엄청난 그 기쁨일 것입니다. 우리가 간접적으로 한번 느껴, 어, 말씀을 통해서 우리가 간접적으로 한번 느껴본다면 요한복음 이십 장 십구 절에서 이십 절 말씀에 이 제자들이 예수님이 부활하시고 나서 그 부활하신 것조차도 요한복음 이십 장 일 절에서 삼 절 말씀을 보면 삼 절 말씀 보실까요? 요한복음 이십 장 삼 절에 예수님이 그 돌이 굴려간 거, 예수님이 그 시체가 안장되어 있는 곳에 예수님이 시체가 없어진 거를 베드로와 제자들도 보았습니다. 그러나 뭐래요? 어, 요한복음 이십 장 일 절에서 삼 절 말씀을 쭉 보면은 예수님이 그 부활하신 것을 믿지 않았습니다.
아직도 깨닫지 못하고 믿지 않았습니다. 사람이 어떻게 죽었는데 살 수가 있어? 다시 부활할 수 있어? 예수님은 십자가 지시기 전에 수차례 제자들에게 그렇게 얘기를 했죠. 내가 삼 일 후에 부활한다. 근데 그걸 믿지 않았어요. 그리고 유대인들이 무서워 방문을 다 꼭꼭 닫고 있었던 말이죠. 그리고 요한복음 이십 장 십구 절에서 이십 절 말씀에 보면 이날 곧 안식 후 첫날 저녁 때에 제자들이 유대인들을 두려워하여 모인 곳에 문을 닫았더니, 그렇죠? 예수께서 오사 가운데 서서 가라사대 너희에게 평강이 있을지어다. 문을 닫아도 이미 신령체로 부활하신 예수님한테는 소양이 없었습니다. 제자들 앞에 나타나게 된 거예요. 이 말씀을 하시고 손과 옆구리를 보이시니 제자들이 주를 보고 기뻐하더라. 예수, 부활하신 예수님, 진짜 예수님이 부활하셨네? 라고 하여 제자들의 그 심경을 이렇게 간단하게 주를 보고 기뻐하더라라고 기록되어 있지만 아마 제자들은 그 모습을 보고 예수님 진짜 부활했잖아. 예수님 우리에게 말씀했던 것이 사실이었잖아. 아마 전율하였을 것입니다. 전율이라는 그 뜻이 무엇입니까? 온몸이 떨릴 정도로 감동하였다라는 그 뜻 아니겠습니까? 정말 예수님의 말씀이 맞네. 그래서 도마가 고백하지 않습니까? 예수님은 하나님의 아들이로소이다. 정말 우리도 이와 같이 호련 변화 받게 될 때에 정말 하나님의 말씀이 맞군요. 정말 이것이 사실이었다라는 것, 아마 제자들처럼 전율할, 전율할 줄도 모르겠습니다. 그러나 예수, 분명한 건 무엇입니까? 제자들 속에 무엇이 부활한 겁니까? 예수님, 말씀으로 계신 예수님의 그 살아있는 생명의 말씀이 제자들 그 마음에 부활하신 것입니다. 부활하여 이제는 더 이상 겁쟁이 제자들이 아니었다라는 겁니다. 이제는 그 안에 예수님의 그 부활의 생명이 되는, 영원히 죽지 아니하는 예수님의 그 부활 되시는, 그 부활의 영 되시는 말씀이 부활하였다라는 그 자체는 무엇입니까? 이제는 예수님의 전신으로, 예수님을 드러내고 예수님을 나타내는 예수님의 전신으로 세상에 그리스도의 복음을 나타나는 참된 증인들로 나타났다라는 것입니다. 죽음을 두려워하지 않았습니다. 예수님의 그리스도의 복음을 위해서 정말 순교할 만치 정말 죽음을 두려워하지 않고 정말 앞으로 나아갔습니다. 그런데 예수님처럼 정말 신령체로 부활하는 그 부활의 역사, 그 부활의 축복을 우리에게도 빌립보서 삼 장 이십일 절 말씀처럼 그가 만물을 자기에게 복종하, 복종케 하실 수 있는 자의 역사로 우리의 낮은 몸을 자기의 영광의 몸의 형체와 같이 변케 해주신다. 바로 하나님의 말씀을 통하여 우리가 늘 거듭남의 그 연속이 늘상 있을 때에 정말 하나님의 그 말씀으로 늘 새 사람으로 나타나요. 우리 안에 그 부활하신 예수님의 말씀이 우리 안에 온전히 발현될 때에 우리는 예수, 제자들과처럼 예수님의 그 전신으로 나타나게 될 것인 줄 믿습니다. 그와 같은 모습으로 거듭나고 또 거듭날 때에 마지막 일곱째 나팔 때 예수님이 우리에게 약속하여 주신 우리의 낮은 몸을 자기의 영광의 몸의 형체와 같이 변케 주신다라고 하는 그 약속이 온전히 우리에게 성취되고 이루어지게 될 것인 줄 믿습니다. 함께 진리 안에 순종하고 정말 거짓 없이 형제들 사랑하여 형제들을 맞잡고 정말 하나님의 그 허락하신 그 나라에 호련 변화받고 영원한 그 생명을 누리시는 저와 여러분 되시길 간절히 바라면서 오늘 말씀 마치겠습니다.